묵도하심으로 수요일 새벽 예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시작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아멘. 하나님, 오늘 또 우리에게 새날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람들을 만나기 전에, 일을 하기 전에 우리 하나님을 먼저 예배하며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루를 출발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말씀하여 주옵소서. 주님 영광받아 주옵소서. 우리에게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옵소서. 언약과 미션과 비전을 찾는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348장입니다. 348장. 우리는 영적인 군사입니다. 그래서 영적 전쟁터에 살고 있는 우리들은 영적 싸움에서 승리해야 되겠죠. 348장 찬양합니다.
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악 벗은 형제여, 담대하게 싸울지라 저기 악한 적병과 심판날과 멸망의 날 내가 섰는 눈앞에 곧 다가오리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곧 승리하리라. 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악 벗은 형제여, 고함치는 무리들은 흉한 마귀 아닌가. 무섭고도 더러운 죄 모두 떨쳐버리고 주 예수 붙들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곧 승리하리라. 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악 벗은 형제여, 주주 예수 그리스도 크신 발을 벌리고 너를 도와주시려고 서서 기다리시니 너 어서 나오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곧 승리하리라.
아멘. 창세기 1장입니다. 26절에서 28절 우리 다 같이 한 절을 합독합니다. 창세기 1장 26절에서 28절입니다. 시작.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아멘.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이 새벽에는 정복자의 자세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되겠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소원은 우리가 이 땅에서 정복하며 살기를 원하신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우리 예수님이 마지막 가시면서도 제자들에게 뭐라고 말씀했느냐면은 너희는 모든 민족으로 가서 제자를 삼으라. 만민에 가서 복음을 전파해라. 땅끝까지 이르러서 내 증인이 되라 하면서 정말로 복음으로 이 세상을 정복하기를 주님은 그렇게 원하셨죠.
원래 인간의 모습은 성삼위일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형상대로 인간을 다른 피조물과 다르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 세상을 정복하고 다스리라고 사명을 주셨죠. 이게 바로 문화 정복입니다. 그리고 인간을 만들어 놓고요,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었어요. 그래서 생명이 된지라. 사람만 이렇게 모든 창조물보다도 뛰어난 하나님의 독특한 걸작품으로 인간들을 만드신 것이죠. 왜냐? 하나님의 소원을 이루려고. 그리고 하나님과 교제하기 위하여서. 그러니까 다른 짐승들은 하나님과 교제하고 그런 것도 없어요. 인간만 하나님의 영을 불어넣어 만들었기 때문에 그 영이신 하나님과 소통하며 살도록 만들었어요. 그래서 그 주님과 주님께 우리가 찬양도 드리고 기도도 하고 예배도 하고 동행도 하고 친밀한 교제를 나누고, 그래, 그게 우리에게 복 중의 복이죠. 그런데 인간들이 하나님처럼 되고자 하는 자리를, 하나님이 주신 고유한 자리를 잃어버리고 하나님 자리를 겁탈을 했죠. 찬탈을 하려고 했어요. 그게 바로 죄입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인간들은 하나님이 주신 형상이 깨어져 버렸고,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정복의 이 어마어마한 권위 상실해 버렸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우리가 옛날 시계가 있으면 시계 한 가운데 축 바늘이 하나 있죠. 기둥이 세워졌잖아요. 그러니까 이 시계 바늘이 그 축 하나가 빠져버리면요, 다 흐트러져 버려요, 시계가. 왜? 그 축을 중심으로 해서 모든 시계가 초와 분과 시가 거기에 맞물려서 돌아가게 돼 있잖아요. 그런데 그 축이 빠져버린 것처럼 인간들이 그렇게 돼버렸어요. 그러니까 칼빈은 인간들을 전적인 부패되어졌다. 전적 부패요, 전적인 타락 속에 떨어져 버렸다. 인간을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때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간들을 사랑하셔서 다시 잃어버린 형상과 그리고 이 어마어마한 정복의 축복을 회복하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죠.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우리는 하나님의 주신 형상이 회복됐고, 그리고 어마어마한 정복의 축복이 회복이 되어진 거죠. 하늘 회복과 땅 회복, 이게 완벽한 축복이죠.
영적인 복과 육신적인 복 다 회복이 되죠. 그러니까 우리가 먹는 것만 갖고도 못 살고 또 이 영적인 것만 가지고도 못 살아. 왜냐? 두 개가 다 필요해요. 하나님이 주셨기 때문에. 그 두 개를 가지고 우리는 또 세계 복음화를 해야 되겠죠. 자, 그러면 정복자의 자세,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는 회복되어진 이 축복을 가지고 이제 어떤 자세로 우리가 살아가야 되는가? 세 가지 자세입니다. 첫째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에서 18절의 모습을 가지고 살면 됩니다. 어떠한 환경과 현실에 처했든지 간에 우리는 세 가지의 자세를 가져야 돼요. 항상 기뻐해야 됩니다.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바울 사도는 정복자요, 성공자요, 전도자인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그들이 형편과 처지를 너무 잘 압니다. 박해와 핍박과 너무너무 어려움이 심했어요. 예수 믿는 것은 그때 당시에는 죽음, 그 정도로 박해가 심했던 그 시대에 바울이 메시지를 던집니다. 항상 기뻐해라. 기뻐할 수 없는데 기뻐해라, 그렇게 말을 해요. 얼마나 그때 당시에 믿음의 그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힘이 들었으면요, 재림 신앙을 가지고 살았어요. 주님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예? 너무너무 괴로우니까 주님 빨리 오세요. 그리 도적같이 올 것 같으니까 우리 주님이 도적처럼 올 것이다. 그러면서 너희들은 깨어서 그 주님을 맞이할 준비를 해라. 이 재림신앙을 가지고 살았다니까요. 재림신앙. 그래서 거기서 나온 단어가 마라나타, 그 말이에요. 주 예수여 속히 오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이 어려운 환경 가운데 좀 살려주세요. 늘 주님만 바라봤어요. 주님 재림할 것만 기다렸어요. 땅에 있는 것이 소망이 없었어. 그러한 어려운 환경 가운데서 바울은 항상 기뻐해라. 좋은 일 있을 때나 없을 때나 기뻐해라. 지금 어렵지? 기뻐해. 왜냐? 너희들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야. 운명과 사주팔자에서 빠져나온 자들이야. 너희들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야. 하나님이 함께하는 자야. 하나님의 축복을 받은 전도자요, 하나님 백성이야. 그러기 때문에 너희들은 기뻐해야 할 수밖에 없어. 예. 그러면서 기뻐하라고 말을 하는 겁니다.
이게 바로 정복자의 자세예요. 오늘 하루도 그렇게 살아야 됩니다. 우리는 다 얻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통해서 다 끝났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완전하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는 충분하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는 모든 것의 모든 것 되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는 지혜와 지식과 모든 보화가 그 안에 감추어져 있기 때문에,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우리는 구원받았어요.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되어지고 또한 이 땅의 육적인 모든 정복의 권위도 회복이 됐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기뻐해야 돼요. 기뻐해야 돼요. 내가 조금 힘들어도 기뻐할 수밖에 없어. 그런데 희한하죠. 그리스도를 통해서 주신 그 기쁨은 세상의 그 어떤 것도 앗아갈 수가 없어. 참 희한해요. 희한해요. 환경을 쳐다보면 기뻐할 것이 없어. 그런데 마음속에 우리의 내면 속 깊은 곳을 보면 평강이 흐르고 기쁨이 흐르고 만족이 흐르고 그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얼굴이 달라. 얼굴이 달라요. 그게 바로 정복자의 자세다 이 말이에요. 두 번째로는 쉬지 말고 기도해라. 이게 우리의 자세예요. 왜 쉬지 말고 기도해야 되는가? 지금 상황이 녹록지 않지 않느냐. 그렇기 때문에 우리 힘으로 이 어려운 이 난국을, 그리고 이러한 지금 어려운 박해를, 이것을 우리 힘으로 해결할 수가 없어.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을 바라봐야 돼. 어떻게? 쉬지 말고 계속해서 주님 바라보고 우리는 기도해야 되는 거야. 다른 방법으로는 이 문제를 헤쳐갈 수가 없지 않느냐. 하나님만 해결할 수 있고 성령의 능력으로만 가능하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쉬지 말고 기도해야 돼요. 쉬지 말고. 지금 우리 대한민국이 처해 있는 현실을 보면은 지금 정치인들이 고민이 많을 겁니다. 그리고 대통령을 위시해서 국무위원들이 많이 지금 굉장히 어려울 겁니다. 우리나라 주변 열강 4개국이 뺑 둘러싸가지고 우리나라를 통해서 남북한을 통하여서 전부 다 자기들의 이익을 얻어내려고 혈안이 돼 있어요. 우리나라가 어떻게 되는지 별로 그들은 상관이 없어요. 왜? 자기 나라가 유익한 대로 모든 걸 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미국하고 가까워지면 중국이 싫어하고 러시아가 싫어하고, 네, 그래요. 우리가 중국 쪽으로 가면 또 일본도 싫어하고 미국도 싫어하고 이러도 못하고 저라도 못하고. 네? 북한은 자꾸 미사일 뭐 쏘았었고 지금 핵 개발을 이제 다 가어지면 완성 단계에 다 이르러 있고. 그러니까 이 민족도 소망은 하나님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우리는 기도하는 수밖에 없고 쉬지 말고 기도해야 돼. 북한의 김정은 정권이 정말 복음으로 통일되고 그들 배후의 역사를 흑암의 권세가 무너지기 위해서 집중적으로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왜냐? 이 민족은 하나님 손 안에 달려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만여 교회와 그리고 많은 주의 종들과 1천만 성도가 이럴 때에 교회 안에서 희미해져 버리고 놓쳐버린 이 어마어마한 복음과 전도 선교를 회복을 해야 돼. 이거 회복하지 않으면 하나님은 전쟁이라는 막대기로 이 민족을 칠 수밖에 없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정신을 차리고 진짜 우리 자신들을 돌아보면서 기도해야 됩니다. 쉬지 말고 기도해야 돼. 그러면서 끊임없이 주님 바라보고 기도하게 되어지면은 우리가 어떻게 됩니까? 우리 영적 상태가 달라져 버립니다. 영적인 힘이 생깁니다. 영적인 힘이 생기고 영적인 상태가 저 서밋의 자리에 올라가야만이 그제야 흑암이 꺾이고 김정은 정권과 모든 흑암의 권세가 그때 맥을 못 추는 겁니다. 그렇지 않고는요 답이 없어요. 우리 현실 가운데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성령 충만한 상태로 영적인 임계점 속에 들어가 있어야 흑암이 맥을 못 추고 그 다음에 닫힌 축복의 문들이 열리게 되어 있어요. 사람의 방법을 가지고는 안 됩니다. 우리가 인간적인 방법을 가지고 막 머리를 쓰고 이렇게 해도 안 되고 저렇게 해도 안 됩니다. 하나님의 손 안에 있는 겁니다. 사람으로서는 할 수 없을 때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느니라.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사람의 기도입니까? 진짜 성령의 감동하심을 입은 자의 기도. 굉장한 위력이 있죠. 그리고 이 흑암의 세력이 활개를 치고 역사하고 있는 이 흑암 세력의 활동을 알고 기도하는 그 기도.
영안을 뜨고 보시기 바랍니다. 사단이 난리를 치고 활개를 치고 있어요. 예? 우리의 현실도 그렇지만 세상 돌아가는 걸 보세요. 악한 원수마귀가 난리를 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흑암의 활동들을 보고 알고 기도하는 그 사람의 기도. 바울은 사울 왕이 핍박을 했지만은 사울 왕을 어떻게 그 배후의 역사하는 흑암을 꺾었는가? 사울 왕이 문제가 아니라 사울 왕을 붙잡고 있는 이 악신을 딱 봤다니까요. 그러면서 그 악신을 몰아내주면서 사울 왕을 살려줘 버립니다. 그렇잖아요. 마찬가지예요. 예? 영적인 비밀을 알고 성령의 감동하심을 입은 사람의 기도, 흑암의 활동을 알고 육적인 싸움을 싸우는 것이 아니라 영적인 싸움을 싸우는 그 사람의 기도, 그 기도가 역사를 일으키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기도를 깊은 기도를 해야 됩니다. 마음이 담긴 기도를 해야 됩니다. 그냥 그냥 우리는 기도하면 안 돼요. 마음을 담고 깊은 기도 속으로 우리가 언약 붙잡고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입니다. 어떤 자세를 가져야 되느냐? 다른 게 범사에 감사하는 겁니다. 감사해야 돼요. 왜 바울은 데살로니가 성도들에게 범사라는 말을 썼을까요? 그냥 감사하라 하면 될 텐데 범사에 감사하라. 범사 이 말은 모든 일, 모든 일에 감사해라. 너희들이 지금 박해가 있느냐? 그것도 감사해라. 너희들이 지금 육신적으로 너무나 힘드냐? 그것도 감사해라. 먹을 것이 없냐? 그것도 감사해라. 왜냐? 하나님이 알고 있다. 하나님이 허락한 거야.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해야 됩니다. 나에게 일어나는 모든 것은 하나님이 허락한 겁니다. 이 민족에게 일어나는 모든 것들은 하나님이 허락해서 움직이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하지 못할 때 감사를 할 수가 없어요. 감사할 수가 없죠. 내가 기준돼서 그러거든요. 하나님의 기준으로 돌아가야 돼. 하나님의 절대 주권 속에서 모든 것이 일어나는 것이다. 아, 그렇구나. 이것도 하나님이 하시는 거구나. 왜 깨달아져야 돼요. 그러면서 우리 자신들을 갱신할 건 갱신해가면 돼요. 아, 내가 갱신하라고 하나님이 그러는구나. 예? 여기에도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이 있지. 그러면서 우리는 모든 기도 제목들 이거 있죠. 막 우리 막 뜻대로 막 기도 제목 이것 막 해주세요, 해주세요. 물론 중요하죠. 중요한데 집착하거나 욕심을 가지고 하는 그 기도는 하면 안 돼요.
그런 기도하면 안 돼요. 왜냐? 기도는 얼마든지 할 수 있어요. 기도하다가 은혜 받고 능력 받고 힘을 얻고 우리 영적 상태가 달라지니까. 그런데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의 소원을 붙들고 기도해야 돼. 우리 예수님도 십자가를 지나가게 해주세요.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오시고 아버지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나님의 소원을 붙잡고 기도해요. 요한일서 5장에 가서 봐도요. 뭐라고 말합니까? 예? 우리의 가진 바 담대한 것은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그가 들으시리라, 그렇게 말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비밀입니다. 오늘 또 우리는 이렇게 하면 됩니다. 감사하세요. 무엇에? 역감사를 하세요. 불편합니까? 내 맘대로 안 됩니까? 내 뜻대로 안 됩니까? 감사하세요. 내 뜻대로 되면 큰일 납니다. 내 맘대로 되면 큰일 납니다. 나는 이것을 원하는데, 나는 A를 원하는데 하나님 뭘 원합니까? 물어봐야 돼요. 하나님은 B를 주려고 하는데 자꾸만 A를 달라고 그래요. 아니거든요. 그래서 질문을 잘해야 돼요. 하나님, 나는 이렇게 원하는데 하나님은 왜 이걸 나에게 허락하셨습니까? 가르쳐 주세요. 깨닫게 해주세요. 그래서 대화하면서 질문을 자꾸 해야 돼요. 하나님 앞에. 우리는 너무나 한쪽 것에 너무 우리는 욕심이 많고 막 집착을 해가지고 그렇게 하다 보면 내 뜻대로 안 되면 실망하고 좌절하고, 이게 내 뜻대로 잘 됩니까? 잘 안 되잖아요. 안 된단 말이에요. 어쩌면 우리 주님이 야, 너 그거 내려놔, 그렇게 말씀하실 수 있어요. 우리 때때로는요, 내가 막 이대로 뭘 해주세요 할 때 그걸 내려놓고 하나님 알아서 하세요. 하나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내려놓을 때 역사가 되고 내려놓을 때 응답이 빨리 올 때가 있어요. 저 같은 경우는. 그렇죠. 그렇게 돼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러면 이렇게 정복자의 세 가지 자세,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이게 하나님의 뜻이래요. 이렇게 하는 게 하나님의 뜻이래요. 하나님 소원이래요. 그러면 전도가 되어지고 교회 안에 제자가 일어나요. 그 다음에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이 시대를 살릴 수 있도록 우리를 축복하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그렇게 되어져야 맞아요.
그래서 오늘 하루도 우리는 현장에 꼭 필요한 그런 사람이 되셔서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정복자의 자세라고 하는 귀한 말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항상 기뻐하게 하시고 쉬지 말고 깊은 기도 속으로 들어가게 하시며 범사에 감사하게 하여 주셔서 내 마음에 들지 않는 것까지도 역감사를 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전도가 되어지고 교회 안에 제자가 세워지고 현장에서 많은 사람들에게 답을 주는 현장 살리는 전도자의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오늘 수요일입니다. 수요 예배를 축복하시고 수요 전도학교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계획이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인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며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기도하십시다.